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오십삼 세 지질학자가 볼리비아 우유니 소금 사막에서 오염으로 고통받는 마을을 구하고 여섯 명의 현지 여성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최재호는 오십삼 세의 나이에 강원도 태백의 작은 지질조사 사무실에 홀로 앉아 있었다. 삼십 년 가까이 땅속 깊은 곳의 비밀을 파헤치며 살아온 그의 손은 거칠었지만 그의 마음속은 텅 빈 광산처럼 공허했다. 젊은 시절 석탄광산에서 시작해 지금은 자신만의 지질조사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지만 이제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사 년 전 아내 수연은 유방암과의 긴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다. 그 긴 시간 동안 최재호는 병원과 집, 그리고 일터만을 오가며 아내를 돌봤다. 하지만 결국 그녀를 지켜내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다. 딸 민지는 간병에 지친 아버지를 뒤로하고 캐나다로 이민을 떠났다. 처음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안부 전화가 왔지만 이제는 명절에도 시차를 핑계로 연락이 뜸했다. 사무실 벽에는 그가 삼십 년간 참여했던 각종 지질조사 프로젝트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탄광에서 시작해 댐 건설, 터널 굴착, 광물 탐사까지. 그의 손을 거쳐간 프로젝트들이 한국의 산업 발전에 기여했지만 이제 그 모든 성취가 허무하게 느껴졌다. 어느 날 저녁, 텔레비전에서 남미 볼리비아의 우유니 소금 사막 다큐멘터리가 나오고 있었다. 끝없이 펼쳐진 하얀 소금 평원과 그곳에서 소금을 캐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화면에 펼쳐졌다. 그리고 마지막에 해외 기술 봉사단 모집 광고가 나왔다. 남미 광업기술지원단, 볼리비아 지질조사 전문가 우대. 최재호는 문득 관심이 생겼다. 그는 삼십 년간 한국의 온갖 지질을 조사하며 광물 추출과 토양 분석 분야에서는 전문가였다. 더 이상 한국에 머물 이유도 없었다. 한번 해볼까? 그는 충동적으로 지원서를 작성했다. 지원서를 넣은 지 두 달 만에 합격 통지가 왔다. 최재호는 회사를 정리하고 필요한 준비를 했다. 딸에게 전화했지만 아빠, 조심하세요. 일 때문에 다음에 전화드릴게요. 라는 짧은 대답뿐이었다. 그해 삼월, 최재호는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탔다. 스물네 시간의 긴 여행 끝에 볼리비아 라파스 공항에 도착한 그는 현지 코디네이터인 카를로스를 만났다. 삼십 대 중반의 볼리비아인 남성이었다. 선생님, 환영합니다. 고도가 높아서 고산병이 있을 수 있어요. 오늘은 라파스에서 적응하시고 내일 우유니로 출발합니다. 라파스의 해발 삼천오백 미터 고도.
숨이 가빠오고 머리가 아팠지만 탄광에서 삼십 년을 보낸 그에게는 견딜 만했다. 다음 날 아침, 그들은 여섯 시간 동안 험한 산길을 달려 우유니 소금 사막 인근의 마을에 도착했다. 해발 삼천육백오십삼 미터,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소금 채취 마을 중 하나였다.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최재호는 압도적인 광경에 입을 다물 수 없었다. 끝없이 펼쳐진 하얀 소금 사막이 하늘과 맞닿아 있었고 그 위로 파란 하늘과 흰 구름이 거울처럼 반사되고 있었다. 이곳이 마을입니다. 백여 가구가 살고 있는데 대부분 케찰족입니다. 수백 년간 소금을 캐며 살아왔지만 최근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마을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대부분 여성과 노인, 아이들이었다. 남자들은 거의 보이지 않았다. 사람들의 얼굴에는 걱정과 절망이 가득했다. 마을 대표인 돈페드로 할아버지가 나와 최재호에게 인사했다. 그는 마을에서 가장 연장자였고 깊게 팬 주름만큼이나 깊은 시름을 안고 있었다. 기술자 선생님, 환영합니다. 우리가 수백 년간 지켜온 소금 채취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최재호의 숙소는 마을 중앙에 있는 작은 주택이었다. 흙벽돌로 지어진 집이었지만 나름대로 아늑했다. 창문으로는 저 멀리 우유니 소금 사막의 하얀 지평선이 보였다. 다음 날부터 최재호는 마을의 소금 채취 현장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문제는 생각보다 심각했다. 대기업들이 리튬 채굴을 위해 소금물을 대량으로 퍼올리면서 염분 농도가 변했고 화학 처리 과정에서 나온 오염물질이 전통 소금 채취 지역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 이 소금물의 화학 성분을 분석해봐야겠군요. 그리고 새로운 채취 지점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최재호는 가져온 간이 분석 장비로 소금물과 토양을 검사했다. 리튬과 기타 중금속 농도가 예상보다 높았지만 적절한 분리 기술을 사용하면 순수한 소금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는 마을 회의를 소집했다. 마을 회의에는 삼십여 명의 주민들이 모였다. 대부분이 여성이었다. 최재호는 직접 그린 지질도를 벽에 붙이고 입을 열었다. 여러분, 이 땅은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방법으로 순수한 소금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는 리튬과 소금을 분리하는 침전 기법과 오염되지 않은 새로운 채취 지점을 찾는 방법을 설명했다.
복잡한 화학 공정이 아닌 이 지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한 간단한 분리법이었다. 그리고 지하 사십 미터 지점에 새로운 염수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시추 작업을 해보면 오염되지 않은 순수한 염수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와 전문적인 설명에 의심의 눈초리로 그를 보던 마을 사람들의 눈빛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특히 여섯 명의 젊은 여성들이 그의 말에 가장 집중하고 있었다. 그중 리더 격으로 보이는 한 여성이 앞으로 나섰다. 라파스에서 대학을 다녔지만 가족을 돌보기 위해 고향에 돌아온 이십구 세의 에스페란사였다. 선생님, 정말 그 방법으로 우리 소금을 살릴 수 있나요? 혼자서는 못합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 특히 당신들처럼 젊은 사람들이 힘을 합치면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그의 대답에 에스페란사의 눈이 반짝였다. 그녀는 다른 다섯 명의 여성들과 눈빛을 교환하더니 결심한 듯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좋습니다. 저희가 돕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주십시오. 에스페란사는 다른 여성들을 소개했다. 이십칠 세의 로사리오는 전통 소금 제조 기술을 가진 전문가였다. 그녀는 이 년 전 남편을 리튬 광산 사고로 잃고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었다. 이십육 세의 마리아는 초등학교 교사였다. 그녀는 라파스에서 교사 생활을 하다가 마을 아이들을 위해 고향으로 돌아왔다. 이십팔 세의 카르멘은 라마 서른 마리를 키우며 소금업도 겸하고 있었다. 그녀는 남편의 폭력을 견디다 못해 이혼하고 혼자서 생계를 꾸려가고 있었다. 이십오 세의 파트리시아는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고아로 자랐지만 마을에서 가장 부지런한 일꾼으로 인정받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삼십 세의 이사벨은 케찰족 전통 직조 기술을 보유한 장인이었다. 그녀는 과부였지만 아이가 없어서 마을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었다. 저희는 모두 혼자예요. 마을에 젊은 남자들이 없어서요. 에스페란사가 씁쓸하게 말했다. 젊은 남성들은 모두 라파스나 코차밤바로 일하러 떠났고 몇몇은 리튬 광산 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괜찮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하면 됩니다. 이방인 지질학자와 여섯 명의 볼리비아 여성. 하얀 소금 사막 위에서 새로운 희망의 첫 삽이 떠지는 순간이었다. 다음 날부터 마을의 운명을 건 대공사가 시작되었다. 최재호는 단순히 지시만 내리지 않았다.
그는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시추 장비를 점검했고 소금 먼지를 뒤집어 쓴 채 새로운 채취 지점을 찾아 헤맸다. 그의 성실함에 처음에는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던 마을의 노인들도 하나둘 나서기 시작했다. 그 중심에는 에스페란사를 비롯한 여섯 명의 여성이 있었다. 그들은 최재호의 지휘 아래 마치 한 몸처럼 움직였다. 로사리오는 전통 소금 제조법을 현대기술과 결합했고, 마리아는 정교하게 데이터를 기록했으며, 카르멘은 라마를 이용해 무거운 장비를 운반했다. 파트리시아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고, 이사벨은 모두의 식사를 책임졌다. 그렇게 함께 땀 흘리고 이사벨이 준비한 퀴노아 수프를 나눠 먹으며 그들은 단순한 이방인과 마을 사람의 관계를 넘어 하나의 운명 공동체가 되어가고 있었다. 이 주가 지났을 때 첫 번째 시험 시추가 마침내 성공했다. 마을 사람들은 반신반의하는 표정으로 시추 지점 주변에 모여들었다. 최재호는 에스페란사와 함께 지하 사십 미터에서 퍼올린 염수의 품질을 확인했다. 잠시 후 간이 분석 장비에서 결과가 나왔다. 리튬 농도는 낮고 순수한 염화나트륨 농도는 높았다. 완벽한 소금 제조용 염수였다. 성공입니다. 오염되지 않은 순수한 염수예요. 한 아이의 외침에 마을 전체가 술렁였다. 수십 년간 대를 이어온 소금 제조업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희망이 보였다. 최재호는 그 기세를 몰아 새로운 염수로 시험용 소금을 제조했다. 그는 한국에서 가져온 정제 기술을 현지 상황에 맞게 개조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모두의 눈앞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수정처럼 투명하고 순수한 소금 결정이 만들어진 것이다. 그것은 단순한 소금이 아니었다. 죽어가던 전통산업이 다시 살아났다는 명백한 증거였다. 회의적인 눈으로 그를 보던 마을의 노인들도 이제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을 경청했다. 아이들은 그를 영웅처럼 따르기 시작했다. 최재호는 쑥스러우면서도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것이 차오르는 것을 느꼈다. 에스페란사를 비롯한 여섯 여성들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그의 뒷모습을 존경과 경외가 가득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작은 성공을 축하하기 위해 그날 저녁 마을에서는 소박한 잔치가 열렸다. 이사벨이 정성껏 준비한 라마 고기 요리와 퀴노아 빵이 상에 올랐고 한 노인이 오래된 차랑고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마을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다. 최재호는 마을의 어른들과 함께 상석에 앉았다.
여섯 명의 여성들이 번갈아 가며 그에게 음식을 가져다주고 코카차를 따르며 극진히 대접했다. 아내를 잃고 딸에게도 잊혀가던 그가 지구 반대편의 낯선 땅에서 한 공동체의 중심으로 존중받고 있었다. 모두가 웃고 떠들며 오랜 위기 끝에 찾아온 희망을 노래했다. 아이들은 신이 나 뛰어다녔고 여성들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근심 대신 미소가 피어올랐다. 멀리서는 라마들이 평화롭게 풀을 뜯고 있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저 멀리 서쪽 하늘, 안데스 산맥 너머로 이상하리만치 건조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다는 것을. 건기가 시작되고 있었다. 그것도 수십 년 만에 찾아온 극한 건기였다. 마을의 작은 잔치가 무르익어가던 그 평화로운 순간, 변화는 서쪽 하늘에서부터 시작되었다. 평소보다 훨씬 건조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고 소금 사막의 염수 농도가 급격히 높아지기 시작했다. 몇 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극한 건기, 현지에서 세키아 브라바라고 불리는 대가뭄이었다. 바람은 메말랐고 하늘에는 구름 한 점 없었다. 며칠 사이에 소금 호수의 수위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 사람들은 걱정스런 표정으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최재호 역시 숙소에서 급격히 변하는 기후를 느끼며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다. 열흘이 지나자 더 심각한 일이 벌어졌다. 마을의 주요 염수 공급원인 작은 호수가 거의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이다. 수백 년간 마을의 생명줄이었던 염수 호수가 완전히 말라가고 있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한 달 안에 호수가 완전히 말라버릴 거예요. 카를로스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최재호는 침착하게 상황을 분석했다. 지하수 탐사를 해봐야겠습니다. 더 깊은 곳에 염수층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순간 최재호의 숙소 문이 급하게 두드렸다. 에스페란사였다. 그녀의 얼굴에는 절망감이 가득했다. 선생님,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호수가 말라가고 있어요. 아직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더 깊은 곳에 염수가 있을 거예요. 최재호는 에스페란사와 그녀를 따라온 다섯 명의 여성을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다. 제가 삼십 년간 지하수 탐사를 해왔어요. 지질 구조상 이 지역에는 더 깊은 염수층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밖은 섭씨 사십 도를 넘나드는 살인적인 더위였다. 최재호와 여섯 여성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시추 지점을 향해 나아갔다. 뜨거운 햇볕에 소금 사막이 아지랑이처럼 흔들렸지만 누구도 포기하지 않았다. 새로운 시추 지점에서 최재호는 지질 조사를 시작했다. 삼십 년의 경험으로 축적된 직감이 그에게 말하고 있었다.
이곳 지하 팔십 미터 지점에 거대한 염수층이 있을 것이라고. 여기를 파면 됩니다. 지질 구조상 이곳에 큰 염수층이 있어요. 최재호는 침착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각자에게 역할을 분담했다. 로사리오와 카르멘은 시추 장비를 운반하고 마리아는 정확한 측량을 담당했다. 파트리시아는 막대한 양의 토사를 치웠고 이사벨은 작업자들을 위한 식수와 음식을 준비했다. 그의 경험에서 나온 정확한 지시 아래 여성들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다. 최재호는 직접 시추 장비를 조작하며 깊이 파고들어갔다. 뜨거운 소금 먼지가 그의 얼굴을 때렸지만 그는 오직 눈앞의 작업에만 집중했다. 이십 미터, 사십 미터, 육십 미터. 시추는 계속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숨을 죽인 채 지켜보았다. 마침내 팔십 미터 지점에 도달했을 때였다. 물이 나와요. 염수가 올라오고 있어요. 파트리시아의 외침에 모든 사람들이 달려왔다. 시추 구멍에서 진한 염수가 솟아오르기 시작했다. 최재호가 즉시 샘플을 채취해 분석했다. 순도 구십팔 퍼센트. 완벽한 소금 제조용 염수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다. 극한 가뭄 속에서도 지하 깊은 곳에는 수백 년간 축적된 순수한 염수가 풍부하게 저장되어 있었던 것이다. 미라그로. 기적이다. 최 선생님이 우리를 구했다. 멀리서 지켜보던 마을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달려왔다. 그들은 소금 먼지투성이인 최재호의 옷을 붙잡고 그의 손등에 입을 맞추며 눈물로 감사를 표했다. 그는 더 이상 낯선 이방인이 아니었다. 이 메마른 땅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은 살아있는 구원자였다. 극한 가뭄이 계속되던 그날 밤, 최재호는 고단한 몸을 이끌고 숙소에 앉아 있었다. 그때 조용한 노크 소리와 함께 돈 페드로 할아버지가 에스페란사를 비롯한 여섯 여성과 함께 방으로 들어왔다. 방 안의 분위기는 낮의 환희와는 다른 경건한 침묵이 흘렀다. 돈 페드로 할아버지가 최재호의 앞에 앉아 그의 거친 손을 조용히 잡았다. 당신은 우리 모두의 생명을 구했소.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소. 최재호는 손을 저으며 말했다. 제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아니요, 당신은 우리에게 단순히 염수를 준 것이 아니라 마을의 미래를 주었소. 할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결심한 듯 말을 이었다. 그래서 말이오. 우리 마을에 남아주시오. 당신 같은 남자가 우리에겐 필요하오. 하지만 저는 외국인이고 적지 않은 나이입니다.
그의 대답에 이번에는 에스페란사가 한 걸음 앞으로 나섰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최재호의 눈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남편이 되어 이 마을을 영원히 지켜주십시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멎는 듯 했다. 최재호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로사리오와 마리아, 카르멘, 파트리시아, 이사벨도 모두 에스페란사의 옆에 나란히 무릎을 꿇었다. 저희 여섯은 모두 남편 없이 외롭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당신을 만난 후로 희망이 생겼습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우리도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아 이 마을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재호는 할 말을 잃었다. 오십삼 년 평생 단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제안이었다. 그의 눈앞에는 자신들의 운명 전부를 그에게 맡기려는 여섯 여성의 간절하고 진실한 눈빛이 있었다. 최재호는 그날 밤 한숨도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의 머릿속은 온통 여섯 여성의 간절한 눈빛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한국에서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는 제안이었다. 하지만 이곳은 한국이 아니었다. 그리고 자신 역시 한국에서의 모든 것을 등지고 떠나온 외로운 남자일 뿐이었다. 그는 자신에게 물었다. 한국으로 돌아가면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가? 아내의 죽음이 남긴 상처, 그리고 딸마저 떠나버린 텅 빈 집에서 홀로 늙어갈 미래뿐이었다. 하지만 이곳에는 그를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사람들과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진실한 눈빛들이 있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결심을 굳혔다. 그는 에스페란사를 통해 돈 페드로 할아버지와 여섯 여성을 모두 마을 회관으로 불러 모았다. 긴장된 침묵 속에서 최재호는 가장 어른인 돈 페드로 할아버지 앞에 깊이 고개를 숙였다. 할아버지, 그리고 여러분. 밤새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뭐라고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을지 자신이 없습니다. 그의 말에 여성들의 얼굴에 실망감이 스쳤다. 하지만 그는 말을 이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저도 이제 혼자는 싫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곳에 남고 싶습니다. 부족한 사람이지만 저를 받아주신다면 여러분과 이 마을을 위해 제 남은 인생을 바치겠습니다. 그의 대답에 여성들의 얼굴에 비로소 환한 미소가 피어올랐다. 돈 페드로 할아버지는 그의 손을 잡으며 눈물을 글썽였다. 고맙소. 당신은 우리 모두의 아들이자 남편이자 아버지가 될 것이오.
며칠 뒤 마을에서는 소박하지만 성스러운 의식이 열렸다. 그는 돈 페드로 할아버지가 손수 만든 케찰족의 전통 예복을 입었고 여섯 명의 여성은 그와 함께 마을 사람들의 축복을 받았다. 그날 이후 최재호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 그는 에스페란사의 집으로 거처를 옮겼고 그곳은 새로운 대가족의 중심이 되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여섯 아내들은 지혜롭게 그들만의 질서를 만들어갔다. 에스페란사는 그의 지적인 동반자가 되어 마을의 발전 계획을 함께 논의했고 로사리오는 든든한 기술 파트너로 소금 제조업을 이끌었다. 마리아는 체계적인 기록으로 사업을 관리했고 카르멘은 라마 목축과 운송을 담당했다. 파트리시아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고 이사벨은 따뜻한 음식으로 가족의 건강을 책임졌다. 그리고 일 년 후 가장 큰 기적이 찾아왔다. 맏이격인 에스페란사가 그의 아이를 임신한 것이다. 최재호는 그 소식을 듣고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다. 평생을 괴롭혔던 지독한 외로움이 이역만리 타국에서 눈 녹듯 사라지는 순간이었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몇 달 간격으로 로사리오, 마리아, 카르멘, 파트리시아, 그리고 이사벨마저 차례로 임신 소식을 전해왔다. 마을 전체가 축제 분위기에 휩싸였다. 마을에 새로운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지게 될 것이었다. 몇 년이 흘렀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평온과 행복이 가득했다. 그의 곁에는 자신을 존경과 사랑으로 바라보는 여섯 명의 아내와 달려와 안기는 여러 명의 아이들이 있었다. 그는 종종 새로 지은 집의 테라스에 앉아 아이들이 뛰어노는 새하얀 소금 사막과 황금빛으로 변한 마을을 내려다보았다. 한국의 텅 빈 사무실에서 홀로 지질도를 그리며 느꼈던 지독한 외로움은 이제는 아득한 옛날 이야기일 뿐이었다. 내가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어요. 볼리비아에 온 것은 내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습니다. 최재호의 눈에는 행복의 눈물이 맺혔다. 주변에는 그를 사랑하는 여성들과 아이들이 가득했다. 저 멀리 우유니 소금 사막이 석양에 물들어 황금빛으로 반짝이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